네, 안녕하세요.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보 전달 관련한 영상은 아니고요. 지금 저희가 상담 관련해서 문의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한번 정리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킨 건데요. 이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현장에 와야 됩니다. 왜 뭐 부동산들은 연락을 하면 맨날 현장에 오라고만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시겠지만, 병원에 전화해가지고 아픈데 약 좀 주세요, 어디가 아프신데 그럼 모르겠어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병원 의사를 만나서 이제 진찰 받고 진단받는 것처럼 부동산도 만나서 상담을 하고 거기에 맞는 물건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전화나 문자로 뭐 1억이 2억이 3억이 있는데 5억이 있는데 뭐 10억이 있는데 좋은 물건 있으면 연락 달라 이렇게 하세요. 이 최근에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아예 답장을 못한 경우도 있고, 알겠습니다 하고 연락을 안 드린 경우도 있고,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은 다 그러셨을 거예요. 문자로 보내주세요, 뭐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리고 연락 드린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제가 바쁘고 상담도 굉장히 많고요. 하루에 예약 잡고 오시는 분들만 해도 4팀 5팀인데 한두 시간씩만 한다 그래도 대여섯 시간이 금방 지나가고, 예약 안 하고 오시는 분들까지 하면은 주말 같은 경우에는 상담 10번도 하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방문하시는 분들만 응대하는 것도 굉장히 바쁘고 물건도 부족하죠. 전화나 문자로 좋은 물건 있냐, 좋은 물건 줘봐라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게 너무 마음이 여유로운 거죠. 생면부지 사람이 전화 문자 했다고 좋은 물건은 어떻게 드리겠어요? 방문해서 대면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런 분들 물건 구해드리기도 어렵고, 투자는 이제 절실한 사람들이 잘하는 거죠. 오늘 계약하신 사장님이 홍성에서 오시는 사장님이신데 2주 동안 3번 오셨어요. 이제 홍성에서 자영업을 하시는데 사모님이랑 같이 하시니까 사업장 맡겨 두고서 평일날 오시라고 하면은 당장에도 오시고, 전날에 오시라고 그러면 또 다음날 아침에 9시에 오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좋은 물건 계약하셨는데, 그래서 일단은 부동산에 자주 연락하시고 자주 오시는 게 저는 제일 투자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벌써 연락 주신 3개월 정도 되신 사장님 계시는데 개인으로 투자도 염두에 두시고 법인으로 투자도 염두에 두시고, 다음 주에도 화요일날 오실 거예요. 통장관리권역 위주로 이제 찾아달라고 하시는 이 사장님은 꾸준히 연락 주시고 자주 오시고 이런 게 되게 좋다고 봐요. 이 사람과 특별한 연이 없어도요, 여러 번 오신 분, 여러 번 연락 주신 분, 이분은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좋은 걸 구해드려야겠다는 우선순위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죠. 그냥 단지 문자나 전화만 주신 분들한테 신경 쓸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부동산에 연락을 취하실 때도 언제 갈 테니까 얼마짜리를 준비해 주세요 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그냥 전화나 문자로 좋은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 찍는 이유는 이제 상담의 원활성을 위해서, 그리고 제가 일부러 뭐 문자나 전화를 받고서 물건을 안 드리고 무시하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녹화를 했기 때문에요. 좀 신속하게 좋은 물건을 잡는 것, 이걸 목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수익률적으로도 그렇고 투자금을 회수하는 시기도 빨라질 수 있고. 그래서 문자나 전화로만 좋은 물건이 나오기를 기대하지 마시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부동산에 발품도 팔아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 한 편 한 편 보시는 것보다도 정보나 지식을 빨리 습득할 수 있는 게 상담이죠. 그래서 방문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연락 주실 때도 내가 어떤 걸 원하고 예산이 얼마고 어떤 목적이 있고 언제쯤 갈 테니 이런저런 물건을 준비해 달라고 하시면 당연히 준비해 드리죠. 자, 그래서 어떤 부동산을 통하시든 간에 방문하는 건 필수다. 현장도 봐야 되고 오셔야 볼 수 있는 매물들도 있다. 저희가 지금 네이버 광고에 100개 이상 하고 있지만 광고 안 하는 게 그보다 많아요. 주인분들이 광고하지 말아달라고 하신 것도 있고, 굳이 광고 안 해도 빨리 팔릴 만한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광고를 안 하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장에 오셔야 습득할 수 있는 정보, 자료, 물건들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발품도 팔고 손품도 팔고 좀 적극적으로 투자 임하시면 남들보다 빨리 더 좋은 물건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